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윤석열 파면이 확실시 되는 거죠. 윤석열 파면이 확실시 되고 일반 상식이 있는 국민이면은 윤석열 파면은 시간 문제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집단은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발악이 진심의 발악이 아닙니다. 자기들도 윤석열이 탄핵 될 것을 알고 발악쇼를 하는 거죠. 발악쇼를 통해서 지지층을 결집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힘에서도 결국에는 조기 대선을 준비하고 있다. 결국에는 이자들의 심산이 들통이 나는 거죠. 윤석열은 어차피 탄핵된다. 윤석열이는 백 퍼센트 파면이 확실시 된다 라는 것을 느끼고 조기 대선을 몰래 준비하고 있는, 그러나 결국에는 발악쇼를 통해서 지지층을 결집시켜서 다음에 윤석열 이후에 또다시 자기들이 권력을 잡아서 파시즘을 이어나가려고 하는 행태를 보이지, 보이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한심한 자들이다. 해산만이 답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과 그 윤석열을 비호하고 옹호하고 엄호하는 저 국힘을 반드시 해산시켜야 된다. 이것만이 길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더 이상 용서해서는 안 된다. 인정사정을 봐줘서는 안 된다. 윤석열과 김건희를 반드시 조기 파면하고, 그리고 엄격한 심판을 통해서 최고형으로 윤석열, 김건희를 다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국힘을 해산시켜버리고 윤석열 파시즘을 옹호하고 비호했던 잔당들을 다 싹 쓸어서 대청소를 해야지만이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이 나가야 할 길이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지금 중요한 부분이 바로 국민 주권을 강화해요. 대한민국을 백만 명의 국민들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국민투표의 나라로 만들어야 한다. 우리 국민들은 스스로 정치적 천민을 자인하지 말고 우리 스스로 국민 주권의 핵심이 바로 나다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 국민들은 국민 주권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북을 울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을 살고 있는 윤석열 파시즘 내란을 겪은 우리 국민들의 사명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국민들은 군사 독재를 청산하지 못했어요. 군사 독재를 청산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자본 독재를 맞이하고 그리고 바로 검사 독재를 맞이하면서 또다시 우리 국민들은 이 정치 권력의 지배하에 놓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 스스로가 윤석열 불법 내란을 경험하고 이제 우리 국민들 스스로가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국회도 해산할 수 있다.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가 있는 나라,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국회를 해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대통령도 해임시킬 수 있다. 대통령 해임, 국민투표제가 있는 나라, 이런 국민주권 국가에서 우리가 살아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국민주권 사상이 결국에는 대한민국의 민본 사상, 나라의 근간은 백성이고 백성은 임금의 하늘이다라는 이 민본 사상과 맞아떨어지면서 우리 국민들은 강력하게 대한민국을 국민주권 국가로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지금 윤석열 정신 차려라, 윤석열 양심에 털난 자, 윤석열 양심에 뇌가 없는 자, 이런 얘기들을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때문에 동네가 시끄럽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윤석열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다. 네, 국민이 우선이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자. 네, 윤석열을 심판하자. 이런 얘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제 정신을 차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대한민국을 국민 주권 국가로 만들어 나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양심의 뇌가 썩어버린 윤석열, 김건희를 심판하고, 그리고 저 탄핵 무효를 외치는 국힘을 해산시켜버리고 진정 이제는 국민 주권 국가로 나가야 한다. 정치꾼들에게 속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 윤석열이 모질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예, 윤석열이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고통을 받고 있는 거죠. 네, 전광훈이 구속, 네, 전광훈이 구속을 국민들이 외치고 있어요. 당연합니다. 전광훈이는 빨리 구속을 시켜서 다시는 예, 대한민국의 이 사회에 등장하지 못하게끔 만들어야 한다. 네, 전광훈이 구속해라. 네, 맞습니다. 전광훈이, 전한길이 강력하게 심판하고 허경영이 강력하게 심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김민전이 그리고 나경원이 가만두면 안 된다. 강력한 국민의 심판이 떨어져야 한다. 네, 우리 국민들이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윤석열이가 너무 잘못했다. 양심에 털난 윤석열이, 입만 연만 거짓말하는 윤석열이를 심판하라. 네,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이 때문에 피가 거꾸로 솟고 있는 거죠. 네, 윤석열이, 거짓 뉴스 만드는 윤석열이를 심판하라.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빨갱이들을 심판하라. 예, 저도 반공주의자입니다. 네, 멸공주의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가 북한의 김정은이를 윤석열이처럼 꽁꽁 묶어가지고 구속시켜야 된다. 이 말에 동의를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김정일이 동상을 박살내버리고 김일성이 동상을 폭탄을 날려가지고 폭파시켜야 된다. 저도 동의를 합니다. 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이를 빨리 잡아가지고 김정은이도 빨리 잡아서 꽁꽁 묶어가지고 윤석열이처럼 쳐넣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깨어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윤석열이를 가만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양심의 털난 자, 이 윤석열을 심판하고 진짜 우리 국민들이 정치적 천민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우리 유권자 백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 국민투표의 나라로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더 이상 정치꾼들, 정치 사기꾼들의 노예로 우리 국민들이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정치 사기꾼들의 농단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이번에는 진짜 우리 국민이 주인 되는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 북한의 김정은이도 윤석열이처럼 수갑을 채워가지고 감옥에 쳐넣어야 된다. 그리고 북한도 자유북한으로 자유북한의 시대를 열어야 된다. 네, 인생은 짧다. 정신 차려라 윤석열. 네, 맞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제발 윤석열이 좀 깨어났으면 좋겠다. 네, 윤석열 농단에 제발 논하지 말아라 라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 윤석열이 때문에 국민들이 십이월 삼일 불법 내란 이후 잠을 못 이루고 있는 그러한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이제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가져와야 한다. 목소리를 내야 하는 것입니다. 국민투표 결정권을 저 국회의원 삼백 마리, 대통령 한 마리가 갖고 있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의 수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가져서 대한민국을 대통령 해임, 국민투표제, 그리고 국회의원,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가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으로 만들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이 부터 깨어나야 한다. 네, 맞습니다. 윤석열이 정신 차려라. 네, 내란의 주체 윤석열이 정신 나간 이 윤석열이를 심판해야 한다. 이렇게 국민들이 목소리 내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들은 북한은 일당 독재 국가고 대한민국은 양당 독재 국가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더 이상 윤석열 만세, 이재명 만세, 이준석 만세, 조국 만세, 여기서 벗어나서 이제 우리 국민들은 스스로 주인이 되는 세상, 국민 주권 국가. 그래서 유권자 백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 그러한 국민투표의 나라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국민주권방송이다. 애국방송이다. 계몽방송이다. 네, 구독, 좋아요. 네, 이렇게 또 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석열이 정말 심각한 문제다. 네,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때문에 잠 못 이루고 한탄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윤석열 때문에 물 한 잔 마셔야겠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냉수 먹고 속 차리고 싶은 그러한 심정의 국민들이 많은 것이죠. 네, 맞습니다. 네, 윤석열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집을 잃고 헤매고 있다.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빨리 이 윤석열이를 심판하고 윤석열이 김건희를 파면하고, 그리고 이제는 우리 국민들 스스로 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국민 주권 국가를 향해 나가야 한다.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국민들이 십이월 삼일 이래 무려 두 달, 세 달째 잠을 못 이루고 있는 것이죠. 네, 국회의원들아, 국민한테 주권 넘겨라. 네, 국민 어명이다. 맞습니다. 이 국회의원들이 국민들에게 주권을 넘겨야 돼요. 그것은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에게 넘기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에게 넘겨라. 그래서 국민투표를 국민 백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여야 된다. 네, 윤석열이 막 심하게 욕을 하는 욕설까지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윤석열에 대해서 쌍욕은 하지 말고 우리가 합리적 비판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정치인들이 국민을 개돼지로 보니 참 한심하다. 정신 좀 차리자. 네, 맞습니다. 결국에는 국민들을 정치적 천민으로 보는 거예요. 속이는 겁니다. 지금도 국힘은 윤석열이 백 퍼센트 탄핵될 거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발악쇼를 하는 겁니다. 발악쇼를 통해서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있는 거죠. 저 국힘을 당장 해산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나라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대한민국의 권력은 거대 양 국힘이나 민주당에 가서 줄을 서야 돼요. 가서 엎드려야 됩니다. 심지어는 제가 예전에 한 정당에서 저한테 비례대표 국회의원에 에, 나를 추천한다라는 그런 연락도 왔었습니다. 제가 이제 사단법인 대한장애인 태권도협회 회장을 했어요. 그래서 장애인 올림픽에 태권도를 정식 종목으로 채택시키는데 기여를 했죠. 그러니까 저한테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추천한다고 국회의원실에서 연락이 온 겁니다. 내가 거부했죠. 그리고 제가 이 거대 양당에서 다 활동을 해봤어요. 해보니 완전히 그냥 줄 서야 되는 거예요. 줄 서고, 예, 완전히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예, 여의도에서 오라 그래갖고 갔더니 한 정당에 예, 뭔가 좀 힘 있는 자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는 방송국 예, 기자도 나와 있고, 재벌 삼 세도 남아, 나와 있고, 그리고 아주 유명 연예인이 앉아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이 정치적 권력이 있다라는 이자가 저한테 한 얘기가, 정치하려면은 내가 여기서 옆에 앉아있는 자기 애인인 것 같아요. 그 술집의 마담이 자기 애인인데 그 술집 마담의 발에다가 침을 뱉고 빨아먹어라. 그래도 빨아먹어야지 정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그 자리에서 그 대통령이 된 사람인데 그 사람의 특보, 그 임명장을 그 자리에서 내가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당신 사람 잘못 봤어. 그리고 나와버렸어요. 물론 제가 그때 그 마담의 발에 에, 뱉어진 침을 빨아먹었다면은 뭐 제가 지금 국회의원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그런 더러운 정치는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정치가 마피아가 아니죠. 대한민국의 정치는 마피아예요. 마피아. 마피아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대통령이 될 사람에게 줄을 서고 거기서 납작 엎드려서 그들에게 개돼지처럼 굴어야지만 권력의 부스러기를, 권력의 빵 조각을, 권력의 떡 부스러기를 얻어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냐. 그러니까 정치꾼들이 그냥 정치판에 가서 납작 엎드려 가지고 정치적 이익을 보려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런 정치적 현실을 알고 이제는 깨어나서 우리 국민들 스스로 국민 주권 정치를 외치고 우리 국민이 주인인, 그래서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갖는 그러한 시대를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국민주권방송 애국방송 계몽방송입니다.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를 시청하시면서 우리 가족들, 자녀, 손자들, 부모, 형제들이 국민 주권의식을 강화시켜서 저 정치꾼들의 가스라이팅, 세뇌에 놀아나서는 안 된다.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진짜 이 나라의 주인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국민 주권 국가를 열어야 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이 시대의 우리들의 사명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국민들이 깨어날 시간이다. 이제 우리 국민들은 반드시 깨어나서 국민주권 국가의 희망을 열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